안녕하세요. 로또 삼육구입니다. 오늘은 이번 천백구십구 회 로또의 종합 패턴, 즉 소삼합과 총합 회귀 흐름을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. 먼저 소삼합 비율입니다. 최근 십 회 데이터를 보면 일 대 이 대 삼, 이 대 이 대 비율이 전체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. 즉 각 구간 일에서 십오, 십육에서 삼십, 삼십일에서 사십오에서 균형 있게 분포하는 조합이 확률적으로 가장 안정적이라는 뜻입니다. 특정 구간에 쏠리는 형태, 예를 들어 영 대 사 대 이 같은 불균형 조합은 이 등 이하 확률이 높았습니다. 따라서 이번 회차에서는 각 구간에서 두 개씩 혹은 일 대 이 대 삼 형태로 균등하게 분포시키는 전략이 중요합니다. 다음은 총합 회귀 흐름입니다. 전 회차 총합 이백칠은 전체 분포 중 상위 이 퍼센트 이내의 고합이었습니다. 이후 회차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백십에서 백육십 사이 중합대로 내려옵니다. 즉 이번 천백구십구 회는 총합이 백삼십오에서 백오십오 사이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. 결국 천백구십구 회의 핵심은 소삼합 일 대 이 대 삼과 총합 백사십 전후의 안전구간, 이 두 조건이 일치하는 조합을 찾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십이월까지 다양한 이벤트 혜택은 무료 가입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